안녕하세요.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책인싸를 통해서 여러분을 다시 한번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여러분들도 이 시리즈를 통해서 많은 인사이트 얻어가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결국 여러분들이 많은 책을 또 보고 계시고 또 책을 주제로 한 인터뷰도 많이 보고 계시고 그 속에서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가고 계시고 그런 니즈가 많이 있으시다라는 것도 어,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마이스쿨과 함께 아, 여러분이 정말 원하시는 그 책, 그리고 그 책을 쓴 저자 핵인싸를 모셔서 그들에게 인사이트를 또 구해본다. 그래서 책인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 책인싸만의 아, 차별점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 책을 직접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. 두 번째 차별점은 아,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이 진행한다. 더 이상 차별점이 뭐가 있겠습니까? 그죠? 아, 또 세 번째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핵 인싸를 직접 클로즈업해서 만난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. 그들에게 아주 친근한 질문들을 아, 드리면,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아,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스스로 갖고 계신 그런 질문에 대해서 말 그대로 그 저자 핵인싸를 깊숙이 들어가서 이해한다라는 특징이 있고요. 꼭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날카로운 질문 시간이 있습니다. 결국 어, 날카로운 질문을 드리면서 어쩌면 그 핵인싸께서 그 날카로운 질문에 어떻게 잘 대응하시나 라는 것을 보면서 그분의 영향력이나 인사이트를 더 하나 한층 더 가까이 어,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아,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그 핵인싸와 더 친밀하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순간의 질문들이 있을 겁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아, 그 핵인싸를 같이 만나러 오셔서 편안하게 아, 그분의 인사이트를 구해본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책인싸란 저에게 내 삶이다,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습니다. 요즘 play to earn, 피투이라는 단어가 엄청 유행하고 있죠. 그리고 저도 이 책인싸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이런 과정에서 놀이를 하고 있는데, 즐기고 있는데, 내 삶을 즐기고 있는데 동시에 그 속에서 많은 인사이트를 배워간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책인싸와 함께하는 내내 그 핵인싸를 가까이서 만나시고 그분의 인사이트를 내 삶에 적용해 보면서 내 삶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과정이 분명히 어, 연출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기획 의도도 그랬듯이 여러분의 삶에도, 저도 이제 책인싸가 제 삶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인사이트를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아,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, 책인싸란 내 삶이다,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책인싸 구독자 여러분, 아, 책인싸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질문들, 어, 이런 저자분들 좀 모셨으면 좋겠다, 이런 책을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도 적극적으로 댓글 또 남겨주시고요. 또 이 책인싸에서 매번 공통적으로 어, 퀴즈를 내면서 그 정답자에게 책을 선물해드리는 어, 그런 시간을 또 마련합니다. 아, 그런 것들에 또 적극적으로 응해주시면서 어, 인사이트도 얻어가시지만 책도 얻어가는 그런 기회를 여러분께 증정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